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두산중공업이 이제 조금 조정이 나오고 나서 우리가 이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만 팔백오십 원, 그 다음에 이제 아랫라인 이렇게 해서 어, 박스로 잡아가지고 일 차 매수 구간, 이 차 매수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박스 하단에서 지지가 나오면 매수지만 그게 나오지 않으면은 매도고, 어, 중장기 평선이 역배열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거는 그 부분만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그건 뭐 당연한 거니까, 어, 그런 거는 이제 디폴트 값으로 이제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또 이제 오랜만에 또 하니까 뭐 우리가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는 했는데 또 따로 이렇게 영상으로 찍는 것도 오랜만이죠. <clears throat> 자, 일단 이 모양이 나왔을 때 지금 이제 단기들은 붙어 있기 때문에 흐름은 나쁘지가 않고요. 이제 육십이 내려올 때 마중을 나갈 것이냐, 아니면은 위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수렴 후 올라갈 것이냐, 요거는 이제 앱클론과 네오위즈로 충분히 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일단 뭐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조금 그래도 돌아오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바이든이 해상풍력 발전 사업 진행하는 거, 이건 뭐 제가 이제 계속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아마 알고 계시겠지만 어, 이거 관련된 부분으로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자체로 이제 씨에스윈드가 다시 한번 좀 움직이게 됐고, 씨에스윈드가 움직이니까 뭐 유니슨, 뭐 삼강, 엠엔티 이런 애들 다 올라갔죠. 다 급등이 나오면서 어, 흐름 나오고 있고요. 일단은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이런 흐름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중이가 지금 좀 기대가 되는 거는 이제 소형 모듈 원전인데, 어, 이제 소형 모듈 원전이 굉장히 잘 빠진 거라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이게 일월자 기사고 이제 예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면은 어, 지금 미국 등 시장 전망, 전망 조사 기관에 따르면 이 이제 에스엠알 시장은 어, 삼십오 년에서 사십 년까지 굉장히 큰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원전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두산중공업의 글로벌 수주도 급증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물론 장기적인 관점이겠지만 그래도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상풍력이 저는 주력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원전 쪽도 원래는 이제 그 부분이 막히지만 않았어도 굉장히 또 좋은 시세를 나오던 부분이다 보니까 어, 지금 그 부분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은 어, 잘 진행은 안 되고 있었죠. 근데 뭐 물론 소형 원전은 아니지, 아니지만 이제 수출 원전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바라카 일 호기 이달 상업운전 개시인데, 자, 우리나라가 사상 처음 수출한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일 호가 이제 개시를 합니다. 요거는 이제 한전, 뭐 두산중공업 이런 회사들이 모여가지고 보시면은 <clears throat> 한국수자원원자력, 두산중공업 등이 참여한 팀코리아가 협력해 건설해 왔다. 그리고 가장 빠르게 단계를 밟아 나가고 있다. 요런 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되면은 미국, 프랑스, 러시아, 캐나다, 일본에 이어서 여섯 번째 원전 수출국이 됐다. 근데 아직 제대로 수출은 하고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게 얼마나 잘 진행이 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요게 잘 되면은 아마 이제 에스엠알 쪽으로도 좀 부각이 더 될 가능성이 커요. 이거는 이제 어, 큰 원전인데 그거 말고도 이제 저탄소 부분으로 가기 위해서는 소형 원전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까지 어, 조금 가져가 볼 필요는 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실질적으로 어, 어떻게 조금 진행이 되는지 어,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자체가 일단 좀 모멘텀이 좀 될 수가 있고, 자, 비슷한 얘기입니다. 요거 이제 K 원전 수출로 심폐소생 요 관련된 부분들. 어, 그래서 이제 이 정부가 어, 원전 사업 수주를 위한 원전 수출 지원 체계를 강화하고, 그러니까 즉 좋아진다라는 거죠. 국내 이제 그런 수출에 적극적인 흐름들을 좀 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원전 관련된 시장이 커질 수 있는 거죠. 요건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그거 바라카 어, 원전 일 호인데, 지금 이게 얼마나 잘 진행이 되는지가 중요하고, 지금 체코 두코바니 원전의 경우 K 원전의 두, 이 호 수출 사례가 될 것으로 좀 되고 있다. 보시면 한수원은 한국전력, 어 이제 두산중공업 등이 참여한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게 엮이면 일단 기본적으로 나쁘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이집트 엘다바 원전 요쪽도 어 뭐 나쁘지가 않고, 이런 수주에 대한 이런 기대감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일단 원전, 신한울 원전은 어 계속적으로 좀 질질 끌리고 있죠. 그래서 이 정부가 어쨌든 어 공사 계획 인가 기간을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연장을 했습니다. 요게 이제 만약에 만약에 폐지가 됐으면 이미 들어간 돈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소송하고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또 있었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관련된 부분들에서 이 년이 일단 연기가 돼서 한숨은 좀 돌렸습니다. 안 되는 방향에서 조금 더, 어, 그런 부분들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게 이제, 어, 좀 여기 두산중공업에 이미 돈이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에서 이제 겁-, 당연히 좀 미뤄지겠죠. 아쉽지만 좀 미뤄졌지만, 어, 뭐 일단은 이거는 뭐 정부에서 밀어붙여서 하는 거였는데 갑자기 또 안 되니까 이건 충분히 좀 받아낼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은 뭐 어쨌든 간에 소송건으로 걸리면은 좀 피곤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또 최근에 이런 또 사망사고가 하나 있었죠. 그래서, 어, 이 이런 부분들은 사실 기업에 굉장히 좀 큰 영향을 줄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이슈들 좀 지속적으로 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아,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최근에 이제 밥캣, 밥캣에서 이제 두산 머티리얼즈 관련된 부분, 어, 이제 포트폴리오 다각화 요런 것들 좀 있었습니다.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였죠. 지금 자, 이거 요런 것도 있었습니다. 한국가스공사에 그 이제 어 여기 소송을 한 것가 있어요. 어, 발주한 천연가스 주배관 및 관리소 건설공사 입찰을 담합으로 어, 발주의 손해를 발생해서 이거 부담한다. 어, 그다음에 소송을 재생, 제기한 건이다. 그래서 이 부분 어, 이제 확장이 됐습니다. 확장이 됐고 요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은 아실 필요가 있죠. 이런 것들 아실 필요가 있고, 뭐 이제 실적 같은 경우는 조금 좀 어렵죠. 그러니까 이제 지배구조 계속 하고 있었고, 그런 자구안들 어쨌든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아, 그런 것들까지 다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좀 이제 횡보를 좀 어느 정도 해주고 있고요. 일단은 여기 윗라인은 깨지지 않았네요. 여기 윗박스에서 버텨줬어요. 버텨줬는데 여기 깨지면 이제 여기 라인에서 이제 우리가 이 차 매수를 한번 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는 수렴을 해어 있는 상황이고, 지금 중장기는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가 뭐냐면 좀 위험한 자리이기도 하죠. 그 이유는 여기서 이제 꼭꼭 단기가, 단기만 조정이 나오더라도 바로 역배열이 나오기 때문에 어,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지금 어, 이제 횡보를 해주면서 육십 선과 만나는 부분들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어, 이제 마중을 나가는 거죠. 양봉 나와가지고 마주 나가는 그런 흐름들로 가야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어, 얘가 지금은 이제 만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좀 올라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 이천사백오십 원 여기 라인까지는 좀 올라오는 게, 단기 좀 올라와 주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단기평, 이 장기, 중장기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단기가 올라가고 있어요. 물론 이 흐름 자체는 지금 나쁘지가 않지만, 않지만 지금 요 단기가 조금 올랐다고 해서 이 추세가 아직 꺾였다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뚫어주려면 확실하게 여기까지 해서 뚫어주던가, 아니면은 여기 뚫고 좀 횡보하다가 요거 다시 뚫어주고 횡보하다가 이런 흐름이 나오거나 해야 돼요. 육십 선에서 막히는 경우가 많고요. 백이십 선에서는 제일 많이 막힙니다. 그래서 이 라인에서 막혀버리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땐 좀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부분들, 물론 그럴 때 이제 이 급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슈들이 있는지 당연히 좀, 어, 세밀하게 체크를 하고 봐야겠죠. 그런 부분들이, 어, 있으면은 당연히 좀 홀딩을 더 해야겠지만, 그런 것이 없다라고 하면은, 어, 뚝 까맞고 떨어질 때 우리가 좀 도망가야 된다 라는 부분들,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래서 다른 계좌에 보통 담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지 좀 이게 원활하게 우리가 어, 좀 대, 대응이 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본 계좌에 다 해버리면은 대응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다른 계좌에다가 담으셔가지고 좀 대응하실 수 있게끔 기본적으로 좀 세팅을 해 놓으실 필요는 있습니다. 어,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아직까지는 흐름을 더 봐야 돼요. 지금 단기 평선도 지금 횡보를 하다가 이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 기준으로 봤을, 요날 기준으로 봤을 때 오일 평선 무조건 솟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기준점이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위에서 어쨌든 음봉이지만 어, 종가 기준이 밑이기 때문에 지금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적어도 이제 기준점이 요까지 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 거래일 남았습니다. 이 거래일 동안에 양봉이 계속 유지가 돼서 올라가는지, 적어도 음봉이 안 나오고 보합이 나오더라도 어 이제 양봉들이 나와줘야지 이 이평선 흐름이 유지가 돼요. 그러면은 이, 이 거래일 동안 나와줘야 이제 오일선이 확실하게 이십선을 뚫어주는 흐름들이 나올 거고, 지금 십일선을 좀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기 때문에 십일선은 어, 이 거래일 정도 상승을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쭉쭉 올라갈 거예요. 이것도 왜 평균값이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기준점이 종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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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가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 거래를 지나가면은 이게 종가가 자꾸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 위로 종가가 형성이 되면은 당연히 이건 올라간다라는 거죠, 평균값은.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지금 이 거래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거래일 동안 뭐 양봉, 양봉, 양봉이 베스트고요. 양봉, 보합, 보합, 양봉 요렇게 나오는 게 베스트고, 이제 음봉이 나오면은 적어도 상승폭을 죽이지 않는 음봉이 나와줘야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종가상 위로 올라가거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봉이 나오는지 어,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그런 것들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단기 상승 후에 다시 눌릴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만 팔백오십 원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여기가 깨지면 밑에 박스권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 여전히 주봉상 어, 중요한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월봉상으로도 음봉 캔들이 두 개가 나왔고 지금 양봉 캔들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양봉이 나와주게 되면은 요것도 오월선이 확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추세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이기 때문에 여기 상태에서 유지만 해줘도 십일선은 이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 유지가 되거든요. 그럼 요게 상승이 되면은 오일선은 이제 말아 올리는 흐름들이 나올 것이고, 그러면은 일단 육십선은 다시 뚫어주는 흐름들이 나오게 돼요. 단기가 육십선 위에서 놀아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고, 이십선은 당연히 상승하겠죠. 지금 나머지 기준점이 아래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움직여주면은 평균값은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계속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단기들이 만나, 단기들이 중장기 월선을 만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흐름들까지 여전히 추세를 돌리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월봉상으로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만 일단 좀 주봉상으로도 어, 여기 라인 좀 지켜주는 게 중요하고, 주봉상으로는 지금 어, 다섯 개 캔들 상으로 봤을 때 이제 기준점이 다음 주부터 다음 주에 만약 양봉 나오기, 야, 나오면서 유지가 되면은 요것도 이제 오, 오, 오주선이 굉장히 가파르게, 오선이 가파르게 다시 어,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평균값 계산을 해보면 나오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추세가 바뀔 수는 있는데 어, 그나마 다행인 건 주봉상 단기는 무너지고 있지만 중장기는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요런 거는 금방 말아 올라가면서 다시 어, 좀 결정을 지을 수가 있는데, 얘가 이십선이 아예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주면은 그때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중장기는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단기가 만나서 내려가는 흐름들이 나타나, 나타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역배열로 나가는 시, 그 처음 가격대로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움직임이 나온지 여부는 어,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라인 때 좀 올라와 주는 것이 좀 중요하겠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이제야 육십 분 봉상 정배, 이제 역배열에서 역배열을 계속 타고 내려오다가 이제야 정배열이 좀 만들어지려고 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정배열상 육십 선 유지가 돼야 되고, 정배열상, 아, 육십 분 봉상 정배열이 유지가 돼야 되고, 그다음 이십 선이 깨지면 안 되겠죠. 이십 선 깨지면 안 되고, 만약에 눌리더라도 상승할 때 보면 육십 선에서 걸치거든요. 육십 선까지 이탈이 되게 되면은 한 번씩은 좀 까주시는 게 좋아요. 어, 까줬다가 다시 잡는 거죠. 요런, 뭐 요거는 어쩔 수가 없고, 요런 것도 깠다가 다시 잡, 잡고 이십일 선 이탈되면 까고, 요런 식으로, 어, 트레이딩 쪽으로 접근을 하면은 그래도 좀 끌고 가기가 좀 편안하거든요. 어쨌든 지금 역배열로 되다가 다시 정배열로 바뀔 수 있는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상승 캔들이 이어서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지 정배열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 두산중공업은 지금 이 거래일 동안은 굉장히 좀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합이 유지가 된다거나 아니면 보합 상승, 상승 보합, 아니면 상승 상승 요, 어, 물론 이제 확률로 보면은 더 많기 때문에 그쪽 확률이 조금 더 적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해상풍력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 원전에 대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에 따른 좀 주가의 흐름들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증시의 움직임들 계속 살펴봐야겠죠. 뭐 에프오엠씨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 여전히 좀 이제 금융주라든지 뭐 특징 뭐 쿠팡이라든지 뭐 이제 그런 이 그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군들에 좀 굉장히 많이 어, 마켓컬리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쪽에 지금 수급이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특징주가 있을 때는 사실 조금 그 이슈에서 벗어나는 종목군들을 하게 됐을 때는 약간 소외는 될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이 거래일 동안 양봉이 나와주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하겠고, 일단 하나라도 양봉 캔들 나오면 그래도 한숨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거래일 정도는 굉장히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있겠다. 어, 지금 이 선이 다시 돌아가느냐에 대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는 양봉이 나와주는 것이 가장 어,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두산중공업 좀 끌고 가보시면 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산중공업도 마무리 좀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